재앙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어, 나일강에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악어가 있었는데 그 악어는 사람을 잡고 난 이후에 죽은 사람을 위하여 거짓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하루는 나일강에서 한 아기를 빼앗았습니다. 아기를 빼앗긴 어머니가 통사정을 합니다. 그 아기를 풀어달라고. 그러자 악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악어를 풀어줄지 아니면 악어를, 아기를 잡아먹을지 그것 맞추면 풀어주겠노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억지입니다. 만일 어머니가 악어를, 아기를 잡아먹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악어가 아니, 틀렸어. 나는 잡아, 잡아먹으려고 했는데, 그리고 아기를 잡아먹을 겁니다. 당신은 돌려주지 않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면 아니, 나는 돌려주려고 했는데, 그리고 또 아기를 잡아먹는 겁니다. 자, 답은 어떻게 하든지 결국은 아기는 잡아먹히는 겁니다. 여기서 악의 논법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악의 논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위주의 궤변입니다. 악의 논법은 거짓입니다. 그것은 속임수입니다. 바로는 나일강의 악어처럼 궤변을 말합니다. 개구리가 올라오고 이가 들끓으면 잘못했다고 뉘우치는 척하다가 다시 평안을 찾으면 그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거짓 눈물을 흘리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것은 애굽 땅에 내렸던 그 재앙들 첫 번째부터 열째까지 쭉 보면은 처음에는 밖에서부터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환경적인 재앙, 재앙이었습니다. 그러다 점점 가까이 와서 내 몸을 치고 그 다음으로는 재산상의 피해를 입히는 점진적인 재앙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계속되는 재앙의 의미를 아셔야 이런 재앙으로부터 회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문화를 바꾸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째, 열 가지 재앙 중에 다섯 번째 재앙입니다. 돌림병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소를 비롯한 굽이 있는 모든 가축들에게 임하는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에서는 왕을 파라오라 그랬습니다. 파라고 하는 것은 아들 그런 뜻이고 라오라고 하는 것은 태양입니다. 파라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태양신의 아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애굽 왕가에 흐르는 기본적인 신앙입니다.
자, 이 신앙에다가 출애굽 시대 때 있었던 왕이 누구냐니까 아멘호텝 이 세였습니다. 아멘호텝 이 세는 소의 신 아피스를 섬기는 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오는 벽화에 보면은 아멘호텝 이 세가 소의 젖을 빨고 있는 벽화를 남겨놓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아멘호텝 이 세가 소의 후계자 아피스 신의 후계자임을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자, 지금 돌림병이 소를 비롯한 모든 가축에게 임했는데 소를 복의 젖줄로 삼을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잘라버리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멘호텝 이 세 통치하에 있으면서 소를 섬기는 문화 속에 있으니까 그 속에서 은연중에 백성들에게도 이 문화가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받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십 일 동안 산에 올라가 있으니까 산 밑에 있는 백성들이 생각하기를 분명히 모세는 죽었다, 우리를 이끌 지도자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우상이 뭐였습니까? 소였습니다. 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까지 인도한 신이다 라고 경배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문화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 우리는 알게 되지요. 아멘호텝 이 세의 통치하에 소를 숭배하는 문화를 본 것이 출애굽 이후 광야 생활할 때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자동적 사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생각해서 행동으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내가 그냥 툭 하면 이 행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자동적 사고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늘 보았던 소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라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문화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을 둘러싸고 있는 문화는 어떤 문화인가요? 맨날 듣고 본 것이 인격이 되고 삶이 되고 그것이 운명이 됩니다. 경건한 신앙을 위해서 세상 문화 버릴 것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우상 숭배를 떠나고 옛 대화의 대상을 떠나야 합니다. 즐기던 옛 문화를 떠나 새 문화, 영적인 문화 가운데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심지어 영적으로 민감해지려면 드라마도 가려서 보셔야 합니다. 얼마 드라마, 얼마나 드라마가 많습니까? 재밌는 드라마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가 선별하여서 정말 좋은 드라마를 보셔야 되지요. 어, 요즘 대한민국의 그 한류 문화가 전 세계를 뒤덮고 있습니다. 정말 이 드라마가 큰 몫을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에 좋은 드라마들이 참 많습니다. 자, 하지만 요즘 살인, 불륜 문제 등 대부분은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모방 범죄를 한다고 하는 것이지요. 사람을 죽이는 것 우습게 생각합니다. 왜요? 이것이 문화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사회적으로 이슈화되고 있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것을 자세히 우리가 속을 들여다보면은 악한 세력들이 이것을 문화화한다라고 저는 생각이, 생각합니다. 차별금지라고 하는 말은 참 좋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인권 존중받아야 되지요. 이것은 당연한 말입니다. 그러나 이미 개별적으로 다양한 차별금지법들이 존재하는데 왜 포괄적으로 이것을 처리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동성애를 지지하는 법적 근거가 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경의 절대 진리를 가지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지옥을 이야기하고 천국을 이야기하고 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실정법이 되어져 버리면은 죄를 죄라고 이야기하면 차별금지법을 위반하게 되는 것이고, 죄를 죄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이 죄가 되는 기가 막힌 세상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은 발의 단계로 국회 본회의에 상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물밑에서 치열하게 지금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상정되면 통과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여기저기에서 교회를 감시하게 될 것이고 조금이라도 위반하면 고발 조치를 하는 겁니다. 동성애자들을, 동성애자들을 사랑하고 긍휼로 품는 일 중요합니다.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동성애 합법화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구월 달에 서울에서 또 퀴어 축제를 연다고 합니다. 서울시장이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정치인들이 동성애를 부추기는 꼴입니다. 이렇게 축제를 벌려가면서까지 동성애를 무한 문화화하여서 사람을 부추기는 일을 우리 교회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런 플래카드를 걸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동성애와 신천지 같은 어, 사이비가 범람하는 세상을 우리 후대에게 물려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하는 첫 번째 조항이 뭐냐면은 친동성애 환경 조성 조장을 우리는 반대한다, 그렇게 썼습니다. 저도 동성애가 선천적인 것인지 아니면 후천적인 분위기, 문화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 동성애를 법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롯이 망한 이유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롯이 그 문화를 보다가, 동성애의 음란한 문화를 보다가 그가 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은 그 공동체를 살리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죄로 명시한 것이 문화로 정착되면 이 땅은 소망이 없습니다. 성경은 이미 창세기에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을 떠나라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살았던 문화를 내려놓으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로마서 육 장에 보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법을 가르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그 본성에서 나오는 그런 여러 가지들을 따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드리지 말, 주지 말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꼭 악한 세력에 쓰임받을 때가 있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쁜 것은 의도적으로 내려놓고 좋은 것은 의도적으로 우리가 행해 나가야 합니다. 성경을 읽으라 그러면 감동도 없는데 그걸 왜 자꾸 읽으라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런 것이 아니란 거예요. 내가 하루에 열 장씩 꼭 읽어 나가겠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에 없어도 억지로라도 우리가 행하는 겁니다. 매일 가정예배 드리라 그러면 집안을 예배 드리는 문화로 바꾸자. 힘들고 어렵고 귀찮더라도 가정예배, 가정제단을 삼는 거예요. 이렇게 죄를 이기는 비결은 의도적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떠나기 싫어도 애굽 문화를 떠나는 겁니다. 아이고, 사백 년 동안 정들었는데요. 그래도 떠나야 됩니다. 잘라라 그러면 잘라야 되는 겁니다. 과거에는 내 몸, 내 시간을 불의의 병기로 드렸지만은 이제는 의의 병기로 억지로라도 드리는 거예요. 봉사할 일이 있으면 그거 얼마나 귀찮습니까? 귀찮지만은 내가 억지로라도 시간을 만들어서 교회에 나가 봉사하는 겁니다. 찬양의 은사가 있으면 시간 내기 힘듭니다. 힘들지만은 시간을 내어서 찬양대로 봉사하는 겁니다. 가르치는 은사가 있으면 일주일 내내 내 개인적 일을 하시다가 교회에 또 얽매인다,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시간을 내어서 가르치는 일에 교사로 헌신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죄를 짓는 데는 의도적으로 사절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것은 내 스스로가 압니다. 이것이 성경에 원하는 그런 행동인지 내가 가야 할 자리인지 아닌지는 내 스스로가 양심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김유신 장군이 방탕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어, 한 번은 어, 호되게 야단을 쳤습니다. 그래서 김유신이 어, 마음을 고쳐먹고 내가 완전히 새 사람이 되리라 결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 저녁 늦게 지친 몸을 애마에 싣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이 애마가 늘 자신이 향해 있던 그 기생집으로 자기를 데려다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눈을 떠보니까 기생집입니다. 김유신이 그 자리에서 내려 자신이 자신의 칼로 사랑하는 그 말을 목 베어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억지로라도 죄를 안 지으려고 발버둥쳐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재앙을 주시는 것은 문화를 바꾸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줄 아시고, 재앙이 올 때 우리 속에 악한 문화가 없는지 돌아보고 힘써 기독교 문화를 만들어가는 우리 남부교회 모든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구별의 의미를 깨닫게 하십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자, 첫 번째가 피재앙입니다. 두 번째가 개구리입니다. 셋째가 이재앙입니다. 첫째부터 셋째까지 재앙에서는 애굽 사람들과 그리고 고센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똑같이 이 재앙이 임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좀 다르게 감기도 안 걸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암에 걸리지 않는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을 보고, 이야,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더니 암도 어, 범접치를 못하네, 감기조차 들어오지 못하네. 그러면 얼마나 선교장이 활짝 열리겠습니까? 얼마나 전도가 수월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이 감기에 걸립니다. 똑같이 암에 걸립니다. 똑같이 접촉사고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건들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데 철저하게 보호하십니다. 네 번째 파리재앙부터 시작해서 열 번째 장자 죽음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과 애굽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땅과 철저히 구별시켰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애굽의 생축들은 다 죽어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생축은 하나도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어떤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면 이런 결정적인 상황에 가서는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 주신다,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문화 속에 들어가 있으면 우리 하나님의 보호막이 우리를 구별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끊어지지 않도록 보호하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의 소망이요 기쁨이요 우리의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약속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하는 어려움과 신앙을 제한당하는 핍박도 견뎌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문화 속에 있으면 구별하시는데 우리 성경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마지막 종말 때에 세 번의 큰 환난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자, 두 번째, 첫째, 두 번째를 살펴보면은 첫 번째 재앙은 육 장에 나오는데 어, 일곱 인을 떼는 그런 재앙이 나옵니다. 한 번 인을 뗄 때마다 무서운 재앙이 이 땅에 뿌려집니다. 그것을 일곱 번 떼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어, 팔 장에서 십일 장까지 보면 나팔 재앙이 나옵니다. 네 명의 천사가 나타나서 나팔을 불 때마다 엄청난 재앙이 땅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바다의 삼분의 일이 오염됩니다. 바다의 생물들이 죽어갑니다. 강, 샘, 모든 물들의 그는 삼분의 일이 선물로 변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 물을 마시지 못합니다. 생태계의 삼분의 일이 파괴당합니다. 인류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합니다. 감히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감당치 못할 그런 위기가, 환난이 찾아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재앙이 쏟아지기 직전에 해 뜨는 곳에서 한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이 말입니다. 잠깐 멈춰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요한계시록 칠 장 삼 절입니다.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재앙이 일어나기 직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데 백성들의 이마에 인을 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을 치고 난 이후에 나팔 재앙이 쏟아지기 시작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트 사람들이 사는 땅에는 동물들의 눈알이 돌아갑니다. 입에는 배고픔을 물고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딸고 있는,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그 가축들의 눈이 더 초롱초롱해지고 건강합니다. 이런 걸 보면서 그동안 받았던 그런 핍박이나 고생들 단순간에 보상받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땅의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에 불신자들은 픽픽 쓰러지는데 우리 남부교회 식구들은 하나님이 보호막으로 보호해 주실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소그룹 모임 안 된다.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은 찬양대 연습도 안 되고 찬양대도 서면 안 된다. 식사도 안 된다. 마치 교회가 역병의 온상인 것처럼 떠듭니다마는 우리 하지만 지금은 이들이 우리의 신앙을 우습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날이 오면은 전혀 다른 세계가 옵니다. 한 부류는 심판입니다. 한 부류는 구원입니다. 똑같은 사건이지만 전혀 다른 결과가 옵니다. 그러므로 구별된 백성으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문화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이 개체가 아니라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개별적으로 신앙이 훌륭하다 하더라도 공동체의 해가 된다면 우리 기독교 문화와는 다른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이 복받고 즐기다가 끝나는 사람은 복의 귀퉁이만 누리다가 가는 사람입니다. 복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나로부터 출발해서 누군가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서 복의 통로로 삼아주셨습니다. 나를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셨습니다. 나를 생명의 부양자로 삼겠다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 문화입니다. 나 한 사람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고, 나 한 사람 구별하셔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셨고, 나 구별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세워지고 격려받아서 그가 하나님 나라 기둥 같은 일꾼으로 세워지고, 내가 속한 기관에서 이런 좋은 간증들이 많이 많이 흘러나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구별된 사람입니다. 구별된 사람답게 우리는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이런 믿음의 고백들이 많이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끝까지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시리라 하시더라. 자, 하나님이 어, 계획을 하셨다면은 당장 이 시간에 심판하시면 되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기한과 때는 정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회개의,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심판이었던 노아 심판도 그랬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도 먼저 예고, 예고하고 그들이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었습니다. 반드시 미리 경고를 줍니다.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시리라. 자, 그러나 이 경고를 무시한 사람들은 망하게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음성을 들려주실 때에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미국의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의 일화입니다. 이것은 실화입니다. 그 마을에 술 주정뱅이고 도박꾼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아침 일찍 이 사람이 조나단 에드워드, 에드워즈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얼굴을 보니까 새파랗게 질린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내가 어젯밤에 꿈을 꾸었는데 무슨 꿈을 꾸었다고? 천사가 나타나서 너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년 이맘때 내가 데려간다. 그렇게 하고 떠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드워즈 목사님이 그것은 형제님에게 구, 구원의 기회를 준 겁니다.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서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신다. 그리고 어, 이제는 과거의 죄된 생활에서 벗어나서 우리 하나님의 귀한 신앙인으로 잘 세워주길 바란다고 잘 권면했습니다. 자, 그 사람이 술도 끊고 도박도 끊고 교회도 열심히 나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고 나니까 친척이 와서 교회에 빠집니다. 결혼식이 있다고 교회에 빠집니다. 나중에는 술도 한 잔 두 잔 하더니만 아예 술독에, 술통에 빠지고 술독에 빠지고 또 도박에 손을 대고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심방을 갔습니다. 형제님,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던 그때를 기억하십시오. 그때 꾸었던 꿈을 한번 되새겨 보십시오 라고 했더니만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아이고 목사님, 꿈은 무슨 꿈요? 그거 개꿈이지요. 나는 목사님이 지성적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미신적이시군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어느 날 술집에서 술에 만취되어서 계단을 오려다가 내려오다가 발을 헛디뎌 추락했는데 목이 꺾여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습니다. 부음을 듣고 목사님이 찾아가서 곰곰이 그때를 되돌아보니까 일 년 전에 천사를 만났다고 하는 그때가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회개할 기회를 분명 주셨는데 그 경고를 무시하다가 결국 비참한 죽임을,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에 바로처럼 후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회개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재앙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나누었습니다. 이 속에는 우리의 문화를 바꾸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죄된 문화를 따르지 말고 생명의 문화를 확산시키십시오. 세상과 구별시켰습니다. 그들과 똑같이 세상을 향하여 미움을 던지고 분열과 거짓을 던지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 희망을 전하십시오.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에 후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돌아서는 우리 남북의 모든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깨닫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귀한 말씀 우리 마음밭에 아로새겨 귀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은 문화를 바꾸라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말씀의 문화, 예배 문화가 가정가정에 정착되게 하옵소서. 구별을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 세상과 구별되게 인치십니다. 그날을 믿고 지금 어려운 현실을 잘 이기게 하옵소서. 지나온 삶을 되돌아볼 때 몇 번씩이나 하나님 주신 경고를 무시함으로 어려운 가운데 처했는지 돌아봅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한, 향하여 열려있게 하시고 늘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의 손을 들므로 죄악으로 인한 심판당하지 않도록 합당한 회개의 열매를 맺는 우리 남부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